그래서 이게 장난이 아니고 이게 뭘 뜻하냐면 저는 진짜 이렇게 생각하고 전 진짜 이렇게 믿는데 아무도 안 믿어주더라고요. 근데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광활한 우주가 누군가의 이 엄청 큰 우주의 우주가 누군가의 작은 세포 반대로 이 작은 세포 있잖아요. 저희 피부에 있는 이런 세포, 이런 세포가 누군가의 큰 광활한 우주가 그러니까 이 얘기를 처음 할 때도 이해되세요? 아, 왜냐면 아무도 모르잖아요. 그래서 진짜 발표가 길어졌는데 한 주제만 하나만 더 말해요. 아, 왜냐면 오늘은 그 발표 여기서 갑자기 왜 터졌는지랑 그 아무것도 없던 시점엔 뭐 누가 시켜가지고 그게 터진 그걸 할 사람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한 우주가 생성되기 시작한 게 한 생명이 태어난 거예요.
약간 사이비 같긴 한데.
그래서 결론적으로 우주라는 건 말입니다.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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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고 가늠을 할 수, 인간이 알 수가 없어요. 알 수, 아니 이게 진짜 단순한 우주가 아니고 나중에 우리가 우주에 대해서 진짜 진지하게 진지하게 한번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. 이건 우주 이미 심해라는, 우리 바다 심해 엄청 깊잖아요.
이미 하고 있죠.
심해라는 것도 아직 다 조사가 안 됐는데 안 궁금하세요? 왜냐면 좀 더 우주에 관심.